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일본에서 강변에 버드나무를 심는 주요 이유는 하천 제방의 침식을 막고 홍수를 조절하는 실용적인 목적과 더불어 역사적으로 도시 녹화 및 지역 상징으로서의 문화적 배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버드나무는 뿌리 시스템이 깊고 촘촘하여 강둑의 토양을 효과적으로 고정합니다. 이는 강물이 불어났을 때 제방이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막아 홍수 피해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버드나무는 가지가 유연하여 강한 물살에도 부러지기보다 휘어지며 빽빽한 식생은 물의 흐름 속도를 늦추고 에너지를 분산시켜 홍수의 영향을 줄여줍니다. 버드나무는 수질 정화 식물 역할을 하여 물속의 유해 물질이나 중금속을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나뭇잎이 수중 무척추동물의 먹이가 되고 그늘을 제공하여 수중 생태계의 건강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일본의 일부 지역에서는 버드나무가 예로부터 물가 주변에 많이 심어져 왔으며 도시의 상징적인 나무로 지정된 사례도 있습니다. 야나기라는 버드나무를 뜻하는 일본어 지명이 남아있는 등 옛거리의 풍경 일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버드나무, 즉 야나기는 일본 문화에서 물가와 관련 깊어 신비롭고 유연한 이미지, 때로는 요괴나 선녀 설화의 배경이 되며 전통 예술의 소재로 자주 등장하고 버드나무 아래에서 씻는 미인도처럼 아름다움과 정화, 이별의 정서를 담고 있으며 일본에서는 유곽이 있는 거리 주변에 수양버드나무를 심어 표시를 해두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버드나무는 전통적으로 유곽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유곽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이는 화류계라는 용어의 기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